TYM이라는 종목을 보내주셨고요. 매수가가 3,260원에 비중 15%를 보내주셨습니다. TYM이라는 종목은 최근에 그래도 좀 이슈가 됐던 종목이죠. 농슬라라고 불리우는 종목입니다. 농기계계의 테슬라다라고 불리우는 종목이죠. 이름에서도 볼 수 있듯이 농기계 사업을 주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 농기계 사업과 관련된 이 TYM이 최근에 주가가 많이 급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두 가지 이유가 있었는데요. 첫 번째는 일단 실적이 좋았습니다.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다라는 것이죠. 지금 실적에 대한 부분들이 흑자 전환으로서 이루어졌고 거기에다가 모멘텀도 함께 받았다라고 볼 수 있을 텐데요. 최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갈등이 고조되면서 농산물 지금 이 곡물 관련된 공급이 원활하지 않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는 이것 때문만은 아니지만 이로 인해서 전 세계가 인플레이션 때문에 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농기 관련주인 TYM이 실적까지 좋게 나오니까 거기에 완전 강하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이슈, 러시아 이슈에 상당히 좀 예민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높죠. 근데 지금 사실 제가 방금 접한 기사긴 합니다만 러시아가 전승 행사에서 좀 종전 선언을 하지 않겠느냐라는 기대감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거와 정반대로 나토 국가들을 몇 분 만에 쓸어버릴 수 있다라는 굉장히 강한 발언들을 내비쳤습니다. 그러면서 국제정세가 여전히 갈등으로 흘러가는 모습이라고 감안해 본다라면 그와 관련된 종목들에서 TYM도 단기 반등은 지금보다 더 나올 가능성은 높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어요. 차트 보면서 설명을 좀 드리면 우리 시청자님의 매수가가 3,260원이에요. 그러니까 조금 높게 잡으셨죠. 그러니까 급등했다가 눌림목 자리에 잡으신 듯한데 현재 구간에서 오늘 약세가 좀 나오긴 했어요. 왜냐하면 종전 기대감이 있었거든요. 그렇지만 그 흐름들이 다르게 움직였고 현재 구간에서 상한가 이후에 주가 상승이 12%까지 올라갔으니까 40% 넘어갔죠. 그리고 거래량들을 보면 이전에 상승을 만들어낸 거래량을 넘어선 정도의 조정은 아닙니다. 그렇다라고 한다라면 현재 국면에서 3,000원짜리가 이탈하지 않는다라면 대반등 자리를 시도해서 3,500원을 넘어가는 흐름들은 다시 한번 도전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돼요. 그래서 종목 자체는 좋아서 홀딩 관점을 가능하겠지만 우리 시청자님 매수가가 높은 점을 감안해 본다라면 짧게 반등권 이용해서 3,500원 이상권 수익 실현 관점, 이렇게 대응을 하시고 다시 3,000원 초반대 나오면 조정 시 매수 단기 트레이딩 관점 이렇게 진행을 해나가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근데 그렇게 진행하는 데 있어서 비중이 크게 늘어나는 것은 절대적으로 경계를 하셔야 되니까 그 점만 좀 참고하셔가지고 진행을 해나가 보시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